너무 사랑해서 보고 싶어, 빨리 보고 싶어, 빨리 감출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라고 또 의사표시 따라 그대를 향한 마음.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놀러와 김원희입니다. 아, 다행이죠. 우리 정동원과 탑식스 코로나가 민호 삼촌, 영택이 삼촌, 김희재 세 명이 최근에 걸렸지만 건강상 이상 없이 무사하게 격리 조치가 다 해제가 되어서 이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는데요. 그동안 정말 보고 싶어서 너무나 애가 탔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팬분들께서 많이 걱정해 주시고 하루빨리 우리 정동원 군을 보고 싶은 마음은 너무 누구나 간절하실 텐데요. 그 마음을 알고 어저께 격리가 해제된 후에 바로 우리 정동원 군이 또 엘타워에 가서 영웅 형아도 만나고 그 소식을 라이브 방송으로 밤늦게 생중계해 주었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놀러와 김원희 라방 일 편 정동원 엘타워에서 임영웅 만난 썰 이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임서원 양이 최초의 우리 정동원 군을 보고 허벌레 하면서 그 자리에서 쓰러졌는데요. 진짜 그 마음이 이해가 갑니다. 놀러와 김원희도 최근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안 좋은 상황들이 있어서 힘들었었는데 우리 정동원 군을 보고 또 정동원 군이 격리에서 해제 나와서 활동을 한다니까 힘이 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적어보세요. 저 귀엽고 멋있는 모습, 천상에서나 들을 수 있을 듯한 마성의 목소리, 그 매너, 아, 저 위트, 천재적인 우리 뮤지션 우리 정동원 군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듣고 있어도 듣고 싶은 우리 정동원 군의 목소리와 노래 정말 그립습니다. 이번 주 그 뽕숭아 학당부터 우리 정동원 군이 정상적으로 출격을 하는데요. 놀러와 김원희에서 뽕숭아 학당 예고편 그리고 핵심 이런 것들 영상도 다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도 마찬가지로 예고편, 핵심 이런 영상들도 재미나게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보시고서 힐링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동원이와 동행합시다.
네, 아, 이 영상을 제작하는 가운데 방금 따끈따끈한 아주 좋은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인데요. 우리 가수 정동원 군이 소아암 백혈병 환자들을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했다고 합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삼 일 정동원이 선한 트롯 칠월 가왕전 상금 백오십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아, 정말 이 어려운 시국에 이렇게 국민들에게 또 아픈 자들에게 힘을 주는 우리 천사 같은 정동원 군입니다. 우리 정동원 군은 지난 칠월에도 칠십만 원의 치료비를 지원을 한 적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총 이백이십만 원을 지원하면서 환아들에게 꾸준히 희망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기쁜 소식은요. 우리 정동원 군이 홈런 모델 콘테스트인 아이스크림 에듀의 광고를 찍는데, 아, 이 광고를 일반인들과 같이 찍는다고 합니다. 아, 여섯 명을 선정하는데 여섯 명에 선정된 일반 팬분들은 정동원과 같이 광고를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는 초등학교, 중학교 스마트 홈런닝으로 대상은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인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년별로다가 딱 한 명씩을 뽑는다고 합니다. 이 여섯 명이 우리 정동원과 같이 광고를 찍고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총 삼백만 원의 상금도 지급된다고 합니다. 야, 이거 임서원 양을 비롯해서 전국의 초등학교 학생들 장난도 아니겠습니다. 여기에 콘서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각자 삼십 초에서 육십 초 분량의 자신만의 끼와 꿈 그리고 재능 등을 소개한 영상을 촬영해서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 이벤트는 단순한 모델 콘서트가 아니라 아이들이 자신의 끼와 재능을 온라인상에서 마음껏 펼치고 음악 연재인 정동원 군을 직접 만나서 함께 화보 촬영을 하면서 미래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홈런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꼭 참여해서 자신의 꿈을 구체화하는 경험을 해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관계자의 말인데요. 이번 콘테스트 참가자 중에서 최종적으로 우리 정동원 군과 함께 광고 촬영을 하게 되는 여섯 명의 명단은 팔월 이십일 금요일 아이스크림 홈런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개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좋은 기회이니까 바삐 움직여서 꼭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정동원 군도 보고 광고도 같이 찍고 상금도 타고, 야, 이거 정말 우리 정동원 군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사모하는 팬분, 팬들은 정말 대박 기회입니다. 대박 기회. 얼렁덜 신청하셔가지고 좋은 기회 꼭 잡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정동원과 탑식스가 자가격리가 해제되고 활동을 재개하니까 놀러와 김원이 세포도 하나하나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동원과 탑식스 좋은 활동, 멋있는 활동 기대하면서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